네, 우리 본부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BC 성경연구반 성경 육십육 권 개요 시리즈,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이고 성경의 다섯 번째 책인 신명기를 우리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는 출애굽기와 레위기와 민수기에 기록된 중요한 율법들을 다시 기록한 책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재교육시키는 책이 신명기입니다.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을 나온 지 사십 년이 지나서 모압 동편에 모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여기 모여 있는 약 육십만 명의 장병들, 어린아이들까지 합하면 약 이백만 명 혹은 삼백만 명 정도로 이제 추산하는데, 이들은 애굽에서 나올 때 이십 세 미만이었거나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해보지 못하였거나 기억하더라도 그 기억들이 희미한 사람들이었고, 홍해의 사건이나 광야 사십 년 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각종 은혜와 초자연적인 기적에 대해서 잘 이해하지 못하거나 모르는 신세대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부터 여기까지 나오게 된 사십 년 동안의 역사와 그 가운데 주어진 각종 율법과 규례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면 각종 이방신들이 있는데 그 속에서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온전히 섬겨야 될 책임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재교육해야 될 필요를 가지고 이 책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가나안 입성을 앞둔 광야 이 세대를 위해서 매우 당연한 일이었고 매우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내용은 이러한 환경과 여건 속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강조하기 위해서 교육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책은 대단히 교훈적이고 설교적인 그런 형태로 기록되어 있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명기라는 명칭은 칠십인역의 제목이 듀테론, 듀테로노미온, 아, 발음하기도 어렵네요. 듀테로노미온, 두 번째 율법이란 뜻입니다. 아, 여기서 유래, 유래가 되었는데 시내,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을 다시 말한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 율법. 그래서 어, 신명기는 그 제목이 에, 그 헬라어 제목이나 영어 제목이나 동일하게 두 번째 율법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본문 속에는 모세가 기록했다는 진술이 약 사십 회 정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구약 성경에서도 모세가 신명기의 저자임을 증거하고 있고요. 예수님도 에, 광야에서 시험을 물리치실 때 신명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용하셨고 이 책을 모세의 것으로 또 예수님께서 직접 증거하셨습니다. 자, 어, 신명기의 시대적인 배경은 레위기와 마찬가지로 신명기는 시간이 흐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을 떠난 후에 사십 년간의 광야를 방랑한 끝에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 도착을 합니다. 이때가 비씨 천사백육 년입니다. 이때에 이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마지막 설교가 바로 이 신명기입니다. 자, 출애굽 세대가 광야에서 죽고 그 다음 이 세대가 모압 평지에 도착해서 가나안 진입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출애굽 세대 중에서 오직 모세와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남았는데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하나님의 결정이 이미 내려진 상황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을 인도할 수 없게 된 모세가 새로운 세대가 부모 세대의 쓰라린 전철을 밟지 않도록 절박한 마음으로 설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할 것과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전적으로 순종할 것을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명기는 세 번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설교는 이스라엘의 불신앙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를 떠돌아야 했던 과거를 설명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설교에서는 율법 준수 여부에 따라서 축복과 저주가 있음을 강조하며 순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번의 설교를 우리가 한번 내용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설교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에서부터 모압 평지까지 오는 동안에 거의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어떤 인도함을 받았고 하나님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를 그 역사적인 과거를 간단하게 요약해서 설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는 목적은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으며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지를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교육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신명기 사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이 말씀이 첫 번째 설교의 결론과 같은 부분입니다. 사 장 일 절과 같은 내용이 신명기 전체에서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사건을 말한 다음에 이것을 당부하고 또 사건을 말한 다음에 이것을 또 당부하고 규례를 말한 다음에 또 당부하고 지키면 복을 받고 안 지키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런 내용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것이 신명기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일지도 모릅니다. 자, 두 번째 설교는 사 장 사십사 절부터 이십육 장까지입니다. 자, 두 번째 설교는 또 더 세분하면 크게 다섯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는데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대상은 지금으로부터 약 사십 년 전에 그들의 부모에게만 국한된 것이 결코 아니고 오늘 여기에 살아있는 너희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대상임을 특별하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이 절로 삼 절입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와 언약을 세우셨나니 이 언약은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세우신 것이 아니요 오늘 여기 살아있는 우리 그 모압 평지에서의 광야 이 세대들 너희와 세우신 것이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설명해 나가는 초반부에 강조하기를 하나님이 조상과 맺은 언약은 조상들뿐만 아니라 오늘 너희에게도 함께 적용되는 약속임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중요한 단어가 세 가지 나오죠. 오늘, 현재, 여기, 시내산이 아니라 우리가 있는 바로 이곳, 우리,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약 천오백 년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은 그 시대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말씀일 뿐만 아니라 바로 여기에 있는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진 말씀입니다. 옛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대한민국 본부교회에 출석하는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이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말씀의 현재성과 영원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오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하나님의 백성이 지켜야 될 일반 의무인 십계명을 재진술하고 그 의미를 상황에 맞춰서 해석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규례들 중에서 가장 기본적인 규례가 십계명인데 오 장 이후를 보시면 십계명을 말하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실까요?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이냐? 곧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의 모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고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이 말씀을 보면은 규례를 말하고 나서 결론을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겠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도를 행하고 그를 사랑하고 섬기고 규례를 지키는 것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하겠느냐라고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장 팔 절 구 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하게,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십 장에서는 기본적인 것을 말씀하시고 십일 장에서는 그것을 지키면 하나님께 복을 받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율례를 잘 지킨 결과가 이렇게 될 것이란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지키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 앞에 징계의 채찍을 받게 될 것이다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제사 제도와 희생 제물을 어떻게 드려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일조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각종 절기에 대한 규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왜 자꾸 이런 것을 강조할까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제사 제도와 희생, 희생의 제물을 강조하는 것은, 자, 우리 성도님들, 오늘 무엇을 강조하는 것하고 똑같을까요? 하나님께 대한 예배를 강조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며 이것은 영원히 계속되어야 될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또 여기서 십일조는 왜 강조할까요? 예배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구속함을 받았기 때문에 드려야 하는 헌신의 삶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구속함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헌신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조의 삶을 강조하는 것이고, 절기를 지키라고 하는 것은 절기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는 것이요 받은 은혜를 기억하라는 그런 말씀이니 이는 예배의 삶과 헌신의 삶과 감사의 삶, 이렇게 세 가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없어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뭐라고요? 예배의 삶, 헌신의 삶, 감사의 삶. 아, 모세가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십육 장부터 이십 장까지인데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이 지켜야 될 규례를 아, 말씀하고 있고, 다섯 번째는 이십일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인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들의 가족, 친구, 이웃과 이방인에 대해서 어떻게 사회적인 관계를 잘 해야 할 것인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내용의 설교적 형태를 결론적으로 표현한 것이 바로 그 유명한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새 세대와 함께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모세의 마음은 정말 너무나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그 가데스 바네아의 배도로 말미암아 그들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다음 세대가 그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자기가 깨달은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가나안 땅에 막 들어가려고 하는 광야 이 세대들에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을 겪어보니까 하나님 가장 바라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의 사랑을 받는다, 받는 것이라는 것을 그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신명기 육 장 사 절로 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뭐예요? 오 절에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모세가 이렇게 광야 이 세대들에게 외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 주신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자식들에게도 끊임없이 가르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놓이지 않는 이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 해요? 아이의 몸에도 붙이고 문설주에도 기록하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순종하고 또 순종할 것을 칠 장에서 십일 장에 보시면 계속해서 모세가 반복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설교입니다. 이십칠 장부터 삼십 장입니다. 자, 여기에는 이렇게 모세가 강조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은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은 저주를 받을 것을 여러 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한 구절만 한번 보실까요? 삼십 장 십오 절로 십팔 절 말씀입니다. 보라, 내가 오늘 생명과 복과 사망과 화를 네 앞에 두었나니 곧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모든 길로 행하며 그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는 것이라. 그리하면 네가 생존하며 번성할 것이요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임이니라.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욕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할 것이니라. 아멘.
이것이 모세가 다시 한번 강조한 내용입니다. 앞에 이십팔 장과 비교해봐도 역시 같은 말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강조하는 것은 모압 땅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우신 언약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확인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세워 자기 백성 삼으심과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신다는 것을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적인 그런 것이 바로 언약인 것입니다. 이 약속을 가나안 땅이 바라보이는 모압 땅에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이고 누구도 파기할 수 없는 그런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범죄를 저질렀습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들이지 아니하셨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무조건 선택하셔서 구원하신 것이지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에 따라서 구원이 이루어지고 구원이 취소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영원토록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그분의 백성이 되는 이 약속은 우리의 행위에 관계없이 이루어지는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확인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약속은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약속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이 약속을 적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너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신 후에 결론에 가서 모세는 이 말씀을 한마디 첨가하고 있습니다. 삼십 장 십일 절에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다. 이 말씀을 지키는 것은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 흔히 우리가 생각하기를 이 많은 율법을 잘 지키면, 이 모세 오경에 나타난 우리가 이제 통독을 하면서 이제 신명기까지 왔습니다. 이 많은 율법을 다 지킨다면 숨통 막혀서 도대체 어떻게 살겠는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면서 왜 이렇게 무거운 율례와 법도를 많이 주셨는가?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는다는 것이 이렇게 힘든 것인가? 하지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십사 절은 오히려 행할 수 있다. 그러면 이 많은 율례를 어떻게 쉽고 가볍게 지킬 수가 있을 것인가? 비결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만 있으면 이 모든 율례는 아무런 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가정에서 주부의 일을 아, 보시기 바랍니다. 객관적으로 보면 얼마나 일이 많고 힘이 들겠습니까? 그러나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남편을 사랑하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이 모든 율례가 결코 짐이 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무슨 율례가 가장 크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 모든 율례를 다 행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우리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이유는 육신이 약하다는 핑계도 있고 환경이 나쁘다는 핑계도 있지만 결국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중심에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라는 그런 것입니다. 자, 삼십일 장부터 삼십사 장까지는 앞에 모든 설교의 결론입니다. 여기에는 이 여호수아를 이스라엘 백성이 지도자로 임명하는 임명식과 모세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축복하는 말씀과 모세의 마지막 죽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을 축복하는 말씀인 삼십삼 장 이십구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아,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보면 이렇게 파란만장한 민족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십 년 동안 얼마나 많은 환난과 고난과 핍박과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죽기 전에 이들을 가리켜서 너는 가장 행복한 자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행복한 민족이 이 땅에 또 어디 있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행복의 기준이 어디에 있습니까? 잘 먹고 잘 쓰고 만사가 형통한 것이 행복의 조건입니까? 본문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행복의 조건은 여호와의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것이 행복의 이유라는 것입니다. 좋은 환경이 행복의 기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참으로 행복한 것인가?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셨다는 사실이 행복의 조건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신명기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을 한번 정리해 보시겠습니다. 첫째는 오직 하나님만이 예배의 대상이시다. 우상숭배 유혹을 단호히 끊어버려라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서 예배해야 한다. 이것이 신명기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것인데요. 십이 장 오 절 이후의 말씀을 보시면 이 말씀은 모세 오경에서 대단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택하신 곳, 바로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한 장소를 택하셨는데 그것은 성막, 성소입니다.
이 명령이 솔로몬 시대까지는 잘 지켜졌는데 남북이 분열되면서 남쪽에 있는 유다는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북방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지 아니하고 브엘세바의 임의로 제단을 만들고 거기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이런 것 자체가 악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예배의 대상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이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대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인간의 방법으로 예배하는 것, 인간의 어떤 정한 날, 또 인간의 방법, 그렇게 예배를 드린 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이 아니라 오늘 여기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신명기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자꾸 과거를 생각하려고 그래요. 하지만 참된 신앙은 오늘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참된 신앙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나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 지금 내 삶 속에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가? 나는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고 있는가? 이것을 고백하고 증거하고 간증하는 삶이 살아있는 신앙이란 것입니다. 어, 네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 이 말씀은 구원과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강조하는 것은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여러 가지 교훈을 말한 다음에 모세가 개인적인 결단을 촉구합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중간지대가 없다는 것이죠. 그 선택을 따라서 복을 받을지 저주를 받을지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우리 본부가족 여러분, 신명기에 기록된 설교는 오늘 하늘 가나안을 눈에 앞둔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택할 것인가, 우상을 택할 것인가, 순종의 길을 택할 것인가, 불순종의 길을 택할 것인가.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고 오로지 순종의 길만 따르기로 선택하시는 우리 모든 본부 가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인 신명기의 말씀을 개요를 공부하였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을 통해서 가나안 땅의 입성을 앞둔 광야 이 세대들에게 모세는 지난 사십 년간의 절절했던 그의 경험을 후세대들에게 설교로서 전하면서 그들이 오직 하나님만 따를 것을 눈물 흘리는 호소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모세의 가나안 입성을 앞둔 감동적인 설교와 호소가 신명기의 말씀임을 오늘 저희가 배웠습니다. 이 말씀이 천오백 년 전에 광야 이 세대의 백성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늘 가나안을 앞둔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우리 주님의 눈물 어린 설교요 호소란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말씀이 오늘 저희의 마음 가운데 깊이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